박스 브레이킹하다 비닐 붙은 요 박스 지금부터 개봉 시작하겠습니다. 아웅입니다. 근데 칼이 없어졌어요. 제가 쓰던 칼이 이 칼이 도대체 어디 갔지? 이번엔 칼도 바꾸고 싶은데 칼이 왜 쓰던 게 왜 안 보이냐? 깔린 게 없고. 어메, 내 에너지 카드. 어메. 그냥 까야겠네요. 그냥 까야겠어. 이번엔 가위로 개봉할게요. 저요? 저 보낼 거 20장 되죠? 지금 20장 모았어요. 한번 요거 깡하고 한번 보여드릴까요? 뭐 보낼지? 요거 깡하고 아, 근데 앨범이 좀 커갖고 9포켓 이거라서. 자, 가위로 까자. 자, 가위로 여기를 싹 찢었어요. 자, 안 붙는데 얘는? 얘는 붙네? 안 붙네? <laughs> 1번 박스, 마지막 박스입니다. 나머지 세 박스는 진짜 고이고이 두고두고 뒀다가 꺼내 먹을게요. 초콜릿처럼. 아, 떠주면 좋죠. 떠주면 좋지 않겠습니까? 미모사인데. 모야모도 갖고 싶고 구르샤도 갖고 싶고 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다다익선. 자, 오늘 박스깡 하면서 비닐이 달라붙은 1번 박스. 자, 결과 같이 보시겠습니다. 이번엔 그냥 왼쪽 오른쪽 구분 없이 그냥 섞었어요. 사이사이에 들어가 있어요. 아, 좋죠. 헬조선 떠나면 좋죠. 괜히 헬조선이겠습니까?
근데 우리나라만큼 치안 생각하면 그렇게 좋은 나라도 없다고 하더라고요. 어우, 자른 줄, 우와. 얘 바로, 얘 또 커팅되는 줄 알았어요. 오, 얘 좀 잘렸는데? <laughs> 보이세요? 아, 제 손이 곱다고요? 아, 곱지 않습니다. 네. 많이 고와졌을 수도 있어요. 아, 장갑 끼고 막 카드 박스깡 하고 막 이랬는데, 아, 이게 뭐 맨손이 제일 낫더라고요. 카드 넘기기도 편하고 땀도 안 차고. 반짝반짝거리는데? 아리길? RR이다. 윈디너 자주 보인다. 카드를 접으라고요? 요렇게? 요렇게 접으란 얘기잖아요. 요거 많이 봤죠? 그죠? 이렇게 접으라고. 그죠? 요렇게 접어서 아래로 내리고, 그죠? 위에만 삭, 뚝, 삭, 뚝. 네, 잘 잘렸습니다. 카드 손상, 네, 안 났습니다. 네. 가위 이거요? 이거 저거예요. 스포츠 가위. 볼링 가위예요, 볼링. 볼링 그 테이핑 할 때 쓰는 가위거든요. 네, 이거 티타늄 가위예요. 이거 저 스포츠 테이핑 할 때 쓰려고 요것만 안 팔고 나머지 다 팔았어요. 볼링을 그만뒀거든요. 다른 취미 하면서. 어머! 아무 생각 없이 넣는데 미라이돈 나왔네요. 미라이돈 SR. 어떻게 까면서 미라이돈 나온 적이 있나? 그저께 스칼렛 뽑으면서 코라이돈 나왔거든요. 이거 좋은 건가요? 아, 아무튼 미라이돈 만났으니 뭐 붙은 이유가 너였냐? 고작? 더 꺼내봐. <laughs> 너 트레이너 갖고 있었잖아. 품고 있었잖아. 1번 박스야. <laughs> 2살. 아직 많이 팩 많이 남았으니까. 그쵸? 자, 여기다 두고.
마저 보시죠. AR 확 나네, 확. 500원짜리 동전이 생각나네. 미모사. 미모사 일반 카드도 이뻐. 그죠? 차차차차차. 여기다 놓을까? 다들 불토를 보내시는군요. 이렇게 접고 배운 대로 잘하고 있죠.